남자아이들에게는 거세에 대한 걱정이 발생하고 여자아이들에게는 남성의 성기에 관심을 갖는 기간이라고 하였습니다. 정신역동 이론은 인간의 의식과 무의식적인 충동적 욕구, 그리고 정서가 인간의 일정한 행동에 많은 영향을 미친다고 보고 연구가 시작되었습니다. 정신역동 이론은 인간의 발달 과정 중 특히 성격 발달을 설명하며 인간이 왜 이렇게 행동하고 생각하는지에 대해 널리 전파한 학문이죠. 특히 아동 발달은 물론 인간의 전생의 성장을 다루는 분야에서 가정환경과 사회적 관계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많은 정신역동이론 학자들이 있는 가운데 대표적인 학자들의 이론을 바탕으로 정신역동이론을 살펴볼 필요가 있죠. 그중 지그문트 프로이드는 인간의 성격과 생애는 유소년에 이미 만들어진다고 주장한 대표적인 학자입니다. 천팔백오십육 년 동유럽에서 팔남매 중 맏이로 태어난 프로이드에게 유독 엄격하고 권위 있게 대했던 아버지와는 그리 좋지 않은 관계를 가지고 있었지만 한없이 너그럽고 자상했던 어머니와는 굉장히 좋은 관계를 가지고 성장했죠. 그러던 어느 날 아버지의 장례식장에 늦게 도착한 프로이드는 간단하게 자신이 이곳에 오게 된 이유를 설명하게 됩니다. 그 후 프로이드는 사망한 아버지를 그리워하며 자신의 성장 과정을 연구하고 정신분석학 연구에 박차를 가하죠. 천팔백구십육 년 아버지의 사망을 계기로 스스로에 대한 정신분석을 시도한 프로이드는 연구 영역을 넓혀 성욕에 대한 인간행동 연구를 진행합니다. 정신분석학은 정신적 결정론과 무의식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데, 정신적 결정론의 경우 인간의 성격이 오 세 이전에 결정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또한 인간의 정신구조는 바다 위에 떠있는 이것과 비슷하다고 하였는데 그것은 바로 빙산입니다.
프로이드는 인간의 정신구조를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하였는데, 바다 수면 위에 노출되어진 빙산의 십 퍼센트 부분이 의식이며 수면에 걸친 부분을 전의식, 잠겨있는 구십 퍼센트가 무의식이라고 표현하였습니다. 고로 인간은 대부분 무의식의 지배를 받는다고 주장했죠. 여기서 인간의 정신구조는 원초아 자아, 초자아로 구성되어 있어 인간의 성격을 결정짓는다고 했습니다. 프로이드는 인간의 본능적인 성적 충동 에너지를 뜻하는 리비도를 말했는데, 일반적인 성욕과는 다른 의미를 가진다고 주장하였죠. 이런 리비도는 사춘기에 성적 욕구를 갑자기 표출하는 것이 아닌 태어나면서부터 서서히 발달하다가 오 세쯤 절정에 이른 후 통제와 억압으로 잠재기를 이루다 사춘기의 욕구를 드러낸다고 했습니다. 인간의 발달 단계와 관련한 주장도 하였는데, 심리적 현상을 성이라는 틀 속에서 해석하였기 때문에 인간의 생애 발달기에 대한 발달 단계에는 리비도의 영향으로 집중되는 부위에 따라 구분한다고 하였습니다. 출생부터 일 세가 되는 기간을 구강기라고 해서 입과 입술, 혀에 리비도가 집중되기에 그 기간 아기들은 무엇이든 입에 물고 빨고 하는 행동을 한다고 하였죠. 일 세부터 삼 세까지의 기간을 항문기라고 해서 배변 훈련을 받을 수 있는 기간이라고 하였고, 삼 세부터 육 세까지를 남근기라고 해서 남자아이들에게는 거세에 대한 걱정이 발생하고 여자아이들에게는 남성의 성기에 관심을 갖는 기간이라고 하였습니다. 또한 아이들에게는 반대성의 부모와 결혼하기를 원하는 등의 오이디푸스 컴플렉스가 나타나는 기간이라고 하였죠. 육 세부터 십이 세까지의 기간을 잠복기라고 해서 리비도의 특정 부위에 집중되지 않고 잠복해 있는 시기이며, 남근기에 나타난 오이디푸스 컴플렉스가 어느 정도 해결되면서 성적 욕구도 잠잠해진다고 했습니다. 잠복해 있는 성적 욕구는 사회성으로 나타나며 학업과 운동 등의 에너지를 쏟는다고 하였죠. 마지막으로 십이 세 이상이 되면 생식기라고 해서 사춘기가 시작되고 성적 친밀감이 성숙해진다고 말했습니다.
프로이드에 의해 발표된 저서를 살펴보면 꿈의 해석이라는 정신분석학 저서와 성욕에 관한 세 편의 에세이 등을 봐도 인간의 성적 에너지, 즉 리비도의 영향력은 엄청나다 할 수 있죠. 프로이드의 정신분석학 기반의 이론은 정신질환자를 대상으로 한 심리분석이 아닌 일반인에 대한 분석 연구였기에 의미가 큽니다. 프로이드의 정신분석학은 인간 정신세계의 구조와 작용에 관한 이론을 기초하고 있습니다. 프로이드의 정신분석학의 특징은 심리학보다는 정신의학 분야에 뿌리를 두고 있다고 볼 수 있죠. 천구백삼십 년대 독일의 나치는 유대인의 학대와 인종 말살을 시도했는데 유대인이었던 프로이드도 이에 대상자가 되었습니다. 천구백삼십팔 년 프로이드가 살고 있던 오스트리아가 독일에 합병되자 프로이드는 영국으로 망명을 하였지만 일 년이 지난 천구백삼십구 년 구강암을 선고받고 끝내 사망하기에 이르죠.